아, 투기장은 질 때마다 화가 나니까, 어, 담배 불 붙일라 하면은 투기장 입장하기 눌러야 되고.
<laughs> 물어 자꾸. 뭐 그런 것이죠.
그래, 감세.
네. 딱 한 타임만 어떻게 버티면 저변, 저변.
법사 어디 있지?
요거 안 풀어요? 한번 버텨봐요.
네.
줄 거 있어요? 또 변.
방향감각 상실.
네. 한번 됐고.
헤헤, 변이짤. 나이스. 아, 이동 불가다. 너도 이동 불가.
<laughs>
방향감각 상실, 변이다. 8초 변이.
해제다. 봐라. 오케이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이겼어. 이 정도면 이긴 거야. 이 정도면.
스턴.
예, 저는 지금 빙글빙글.
법사 잡고.
오, 예.
악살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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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살로와.
야, 너 절로 가, 너 절로 가.
일로와, 일로와, 나랑 놀아.
어이, 그.
어둠 까냐? 나 어둠 밖에서 싸운다.
<laughs>
빵. 어디가.
올라가셨네요. 신사는 상치만 끊으면 돼요. 정배 이런 거 안 끊으셔도 돼요. 상치만 끊고, 네. 정배 저는 하늘에 올라갔고.
때리면 피가 차는 거지, 얘는?
아니요, 저랑 똑같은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, 힐 되게 크게 들어가요. 그러니까 상치는 끊으셔야 돼요.
아, 네.
저 힐 시야 나오게 하려고 제가 막 따라올 거예요.
실시야 이제 나올 거예요, 쟤.
예, 돌리고 있어요. 제가 지금 돌고 있어요.
절로 가요.
네. 예, 저 바닥 한번 깔고 힐 한번 해야 돼요. 또 올라갔어요. 저한테 붙는 게 나아요, 차라리.
네.
힐로 버티면 되니까.
대마지.
예, 다시 정배. 짤 먹었고. 야, 저.
악사 스턴.
예. 해제, 해제. 악사, 어? 정배, 오씨. 풀렸네?
아, 자를 게 없는데.
악사 정배. 저 짤.
사제 스턴.
네. 쟤 지금 급했어. 순간 치유했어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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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악사 정배. 아, 짤. 다시 정배. 우리가 이겨요.
네.
이거 무조건 이겨.
치유짤.
오케이. 다시 정배. 짤.
죽어라, 좀! 스턴.
이겨, 이겨, 이겨.
안 돼! 20%야, 또. 악사 붙었어요.
예, 데려가요. 다시 갖고.
피 2%.
사제짤.
오케이, 죽었어요. 절로 가요. 절로 쭉쭉쭉쭉쭉 저 기둥 뒤로 가요. 기둥 뒤. 힐 안 들어가게. 일로 와요. 해제.
혼절.
네. 그거는 지워지는 감금.
기절.
네.
일로 온나.
가만히 있어요. 힐 받으세요. 힐. 힐. 예, 어차피 뭐 때려 맞는 거.
우후, 이겼다, 이겼다.
<laughs> 막타. 네. <laughs>